나는 부산에서 태어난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송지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나의 시험을 도전한 훌라후프를 보고 있습니다. 훌라후프를 끝난 다음에는 동화를 들을 건데 동화를 귀 쫑긋하고 잘 들어야지 재밌는 퀴즈를 맞출 수 있습니다. 퀴즈 다음에 다시 또 동화를 들을 거고 동화 다음엔 또 다시 퀴즈를 들을 겁니다. 그래서 만나서 반갑지만 나는 뉴스 할 땐 예쁜 발레 옷을 입고 해야 돼요. 제 뉴스가 인기가 좋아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뒤에 기다린 민호 오빠는 나중에 뉴스 끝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민호 오빠는 2초까지 한다면, 도전을 한다면 동화를 듣고 민호 오빠가 퀴즈를 맞추겠습니다. 민호 오빠가 훌라후프를 끝난 다음에 하면 우리는 동화를 듣고 퀴즈를 맞추겠습니다. 부산에서 태어난 송지효 선생이었습니다. 잘 들어줘서 고맙습니다.
훌라후프 시작.
제 뉴스에 나온 훌라후프를 보겠습니다. 훌라후프는 뉴스에도 나와야 되니까 눈 동그랗게 뜨고 뉴스를 잘 보세요. 얼마나 훌라후프를 잘하는지 내가 3초까지 도전을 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훌라후프 준비.
시작. 1, 2, 3.